콘서트 별그대가 시작이 될 텐데요. 더 행복하게 공연을 관람하실 수 있도록 제가 안전수칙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우리 희랑분들 오늘 저를 보시기 위해서 열 체크도 하시고 손 소독도 하셨을 텐데요. 공연장 내에서는 불필요한 신체 접촉은 삼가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거리두기 좌석에 앉거나 자리를 옮기시는 것도 안 돼요. 여러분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한 거니까 꼭 지켜주실 거죠? 만약 공연 관람 도중에 몸이 불편하시거나 위급한 상황이 생겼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계신 안전요원분들께 알려주세요. 아프지 마세요, 희랑. 자, 두 번째, 휴대폰이 매너 모드로 잘 설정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체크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사진이나 동영상 촬영보다는 예쁜 제 얼굴을 눈에 많이 담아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세 번째, 함성보다는 박수로 저를 맞이해주세요. 여러분들의 마음 저 충분히 다 알고 있으니까 마스크 잘 착용하시고 큰 박수로 저를 맞이해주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공연을 시작해볼까요? 저 지금 나가도 돼요? 자, 그럼 지금부터 저의 첫 번째 팬 콘서트 별그대를 시작합니다!
<laughs>